대정이는 사진으로 보실 때는 참 한 가지 더 또 하나 다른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개의 체고를 이야기하는데, 백안개들은 사진으로 보면 굉장히 크다, 풍산개도 굉장히 크다라는 인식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진돗개 좀 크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을 잘 보셔야 되는 게, 개를 그 사진에서 비교할 때 사이즈를, 자, 지금 현재 산이죠. 자, 옆에 있는 건물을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특히 공장 하시는 분들은 알겠죠. 이게 밑에 높이가 한 칸, 두 칸 되는데, 보시면은 야가 두 칸 정도, 정도, 두 칸 정도의 높이 정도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발에서 뭐 제기가 뭐 개가 나대면은 이 등선, 앞발에서, 앞발에서 이 등선, 목줄 있는 부분 있죠. 요 밑에 부분까지를 체고라 그럽니다. 예, 체고라 그러는데, 산이 같은 경우에도 예, 사진을 보면 굉장히 큰 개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한 오십사 정도, 오십사 정도 딱 보기 좋습니다. 대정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지금 엄청 큰 개를 보이죠. 근데 이제 다리 길이를 보십시오. 산이 다리 길이와 대정이 다리 길이가 다르죠. 겹개들일수록 다리가 짧게 보이는 현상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변의 건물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개가 사이즈를 대충 알 수 있습니다. 너 뭐 보고 짖니? 산이. 산이 뭐 보고 짖어? 그래서 그런 사이즈 비교는 사진으로만, 그래서 제가 겸평하지 말라는 소리가, 제가 사, 개, 산이 한 마리를 가지고 제가 사실은 수십 마리 개로 만들 수, 성공시킬 수 있고, 사이즈도 뭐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보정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뽀샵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촬영 기법으로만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른 색상의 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발 그 우리나라 분들 사진으로 이 개가 어떻다 저 개가 어떻다 또 뭐 해부도를 그려놔놓고 비절의 각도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됩니다. 세파트의 다리 뒷비절과 진돗개의 다리 뒤에 비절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파트는 약간 더 활처럼 휘진 비절이지만 점프력이 그래서 좋다 이야기하지만, 일장에 가까운 우리 진도들이 점프력이 이 정도 담벼락 그냥 넘어갑니다. 이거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되는 거 그냥 점프에 뛰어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야기했듯이 몸이 무거운 개들이 이거 못 뛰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냥 넘어갑니다. 탄력 좋은 개들은. 자, 뭐냐? 프로스 키우고 뜀박질 훈련시키고 산에서 달리기 하고 훈련시킨 개들은 체중이 풍산개들 사십 킬로그램 가까이 육박하거나 해도 가볍게 넘습니다. 이 정도 담을.
꼭 작은 개가 혹개가 넘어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수렵에서 우리나라 분들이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제가 몇 번을 이야기했습니다. 제발 고양이과, 즉 표범이라든지 치타라든지 사자, 호랑이를 견주어서 사냥법에 대해서 접근을 하면 안 됩니다. 이 객과는. 그래서 혹개를 부리시는 분들은 혹개에 좋은 점이 있으니까 또 부리시는 거고, 겹개가 부리기가 또 좋으신 분은 겹개에 또 성능이 있습니다. 대정이도 두툼한 개지만은 약간 겹개풍의 개입니다. 겹개풍의 개인데 완전 겹개는 아니죠. 중간에서 조금 겹개풍에 약간 치우친 개인데 굉장히 빠릅니다. 야. 그래서 그런 풍으로는 접근하지 마시고 사진의 크기는 그런 식으로 접근해 주면 돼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한번 더 보겠습니다. 대정이를 이렇게 보면 개가 작게 보입니다. 촬영할 때. 하지만 이거를 쭉 올려가지고 대정, 대정, 이리 한번 보자. 이렇게 올려보면 개가 굉장히 크게 보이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사진으로 <laughs> 겸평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